이제 이 시상식을 마치고 부산국제단편영화제 가장 고생하신 조직위원장님께서 폐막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조직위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소원 조직위원장님이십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폐막사를 드리기 전에 박수를 좀 보내드려야 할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분 사회 보시는 수고하신 개막식 때도 수고하셨고 폐막식도 수고하셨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상자 여러분들에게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밤을 새우시고 심사를 하시느라 닷새 동안 고생하신 우리 심사위원장을 비롯한 심사위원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시느라 수고하신 관객 여러분, 자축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하고 묻는다면은 80년을 산 사람도 100년을 산 사람도 100% 정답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떤 이는 인생이란 행복을 추구하느라 사랑하고 잊혀지고 상처받고 좌절하고 통곡하고 절규하다 빈손으로 돌아서야 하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는 비록 세월에 속아 살다 가는 것이 인생이라 할지라도 쓰라린 고통도 세월에 곰삭으면 아름다운 추억으로 그리워지는 것이 인생의 의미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생은 산다는 것 그 자체가 행복이기 때문에 우리는 살고 싶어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나에게 왜 영화를 하게 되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느라 빛과 바람에 퇴색된 우리들의 일그러진 모습을 노래로, 춤으로, 글로, 그림으로, 연극으로, 영화로 여과시켜 그 아픔을 치유하고 보듬어주는 생명의 원소이기 때문에 영화를 택했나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고 들으신 대로 67개국 1406작품 30대 1이 넘는 경쟁을 물리치고 당선된 폐막 작품들이 가장 가치 있게 인생을 사는 길과 영화가 어떻게 잃어버린 인생을 찾아주는가를 저보다 더 정확하게 대답해 주리라 믿습니다. 그동안 밤을 새우며 고생하신 심사위원 여러분의 노고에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뜨거운 갈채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영화제가 성황리에 개최될 수 있도록 협조를 아끼지 않으신 부산광역시와 시의회, 부산일보, 국제신문, KBS, MBC, KNN, 르노삼성, 송도헤스피아, 부산은행, 웰스킨 화장품, 서울프로폴리스, 지리산 산삼. 그 밖에도 많은 협찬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28회 부산국제단편영화제가 많은 이웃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 막을 내리게 됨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보다 성숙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모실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위원장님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은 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하늘을 나는 나비와 같고 시를 읊조리는 것 같습니다. 진정 예술인이고 영화인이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